韩国人为什么动不动就说
뭐지? 한 대만 방송에서 한국인들은 잘 모르지만 외국인들이 봤을 때 엄청 부러워한다는 한국인들만의 유전자 특징 2가지가 있다는데요. 먼저 대만인들은 친절한 DNA가 있다 하고
里面一模一样。我觉得是因为我们好像有自带那种友善的基因在身体里。
한국인 출연자에게도 물어보는데
到夏天的时候，我身边的朋友都跟我说，就是坐公车或是捷运的时候，他们超级韩国人有很特别的基因，就是不会体臭的基因。
没错。
因为我男朋友一直很喜欢闻我的那个身体。
이때 갑자기
很像。
한국인에게 다가가는 MC.
我闻身体就好，很香哎。
두 번째 유전자도 설명하는데
韩国人为什么动不动就说韩国人还有一个很棒的基因是什么嘞？就是爱国基因。
哦，真的。
他们的音乐最好，美食最好吃，人要像我们买东西嘞，韩国人很喜欢韩国第一，Made in Korea。
有，有，
我们的国家是最团结的，我觉得这个蛮难得的。他们东西好像也真的是蛮不错哦，韩国第一。
对。
한국은 많은 침략과 오랜 역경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엄청난 희생으로 이뤄낸 애국 유전자야말로 가장 고귀한 유전자 같네요.